죽고 죽어 700번 고쳐 죽어 백고이 진포되어 넋이라도 잊고 없고 임향한 일편단심이야 다시 줄이 있으랴. 가시밭길로 가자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애국국민 여러분, 소리 좀 높여주세요. 대한애국당의 당원동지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께서 772일째 인신감금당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전직 대통령에 대한 애우도 아니고 문재인 정권과 정적의 반대편에 있었던 그러한 정치인에 대한 애우도 아닙니다. 문재인 정권이 무엇이 두렵는가? 그들은 바로 리티머시 정통성이 없다는 겁니다. 그들은 정통성이 없다는 거예요. 그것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들이 두려워하는 겁니다. 5월 4일 날 탄도미사일 쏘고 5월 9일 날 탄도미사일 쐈는데 국방부는 우왕좌왕, 국정원은 우물쭈물, 청와대 저 붉은 무리들이 있는 청와대는 이치저치, 이눈치 저눈치. 여러분, 이게 나라입니까? 대한민국의 국민의 5천만의 안전을 대비해야 될, 생명과 재산을 보호해야 될 국방부는 우왕좌왕, 무슨 불상의 무슨 발사체라고 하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는 이 국방부가 대한민국의 군인입니까?
국정원은 한참 있다가 내놓은 게 우물쭈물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아직도 분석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부산까지 다 잡혀먹고 난 다음에 그때 국정원은 분석할 겁니까? 청와대는 김정은 바라기를 넘어서 김정은 눈치 본다고 이치 저치 이 눈치 저 눈치 보다가 세월 다 보냈습니다. 이것은 대한민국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가 저 붉은 무리들과 휴전선을 경계로 있는 대한민국이 아닙니다, 여러분. 트럼프 대통령이 뭐라고 했습니까? 미국을 정화하는 나라가 있다. 우리는 그 나라에 매년 50조의 군비를 쓰고 있다. 도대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돌아서 2년 만에 한미의 혈맹 동맹이 정오한 나라로 바뀌어버린 거 아닙니까, 여러분? 2년 동안 4.27 판문점 선언해가지고 안보쇼하고 9.19 평양 가가지고 북한 주민들 그 고통의 인권 탄압을 인정해버리고 훌륭한 DNA를 가진 김일성을 찬양했던 그 문재인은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아닌 겁니다, 여러분. 그때 9.19 군사합의를 통해서 대한민국의 안보를 김정은한테 그냥 갖다 붙여버린 이 상황들은 도저히 용서할 수가 없는 거 아닙니까? 다른 것이 아니라 그들이 2년 동안 대한민국 국민들을 안보쇼를 통해서 비핵화쇼를 통해서 속일 때 김정은은 최신의 미사일 개발을 해가지고 대한민국의 어디에도 레이더에 잡히지 않는 미사일을 만들어서 쏴댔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나라입니까? 이것이 대한민국을 지키고 대한민국의 국방을 명령하는 제1인자 대통령 될 자격이 있는 사람입니까, 여러분? 문재인은 대한민국의 대통령 될 자격이 없는 사람 아닙니까? 4.27 판문점 선언 몇백조 줬는데 2년 동안 신기술 개발해가지고 보란듯이 문재인 코앞에다가 갖다 놨는데 아직도 4.27 판문점 선언 200조 300조 얘기하고 있어서 되겠습니까? 4.27 판문점 선언은 우리가 4월 28일 날 제가 그랬지 않습니까? 이것은 사기라고, 이것은 국민을 속인 거라고, 북핵 폐기 한마디 없는 4.27 판문점 선언은 무효라고 저는 얘기했지 않습니까?
대한애국당은 그렇게 얘기했는데 4.27 판문점 선언할 때 자유한국당 오늘 제 지역구에 가가지고 자유한국당 무슨 데모한다 합시다. 다 덤벼도 눈 하나 깜짝 안 해요. 황교안, 나경원을 다 가가지고 제 지역구에 합쳐 덤벼봐야 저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2년 동안 그렇게 숨어 있다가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이 헌법재판소, 대법원, 언론, 방송, 검찰, 경찰, 국세청 모든 것을 장악하고 이제 나타나가지고 한 달도 버티지 못하고 같이 좀 만나주면 안 되냐, 이따위의 결기를 가지고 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우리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가장 빨간 이 정권하고 싸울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9월 19일 군사합의는 여적행위입니다. 9월 19일 날 평양 가서 2,500만 평양 시민뿐만 아니라 북한 주민의 인권을 발로 차버린 문재인 씨는 인류를 배반한 거예요. 9월 19일 군사합의는 바로 폐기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4.27 판문점 선언과 9.19 군사합의를 폐기하라! 그렇지 않고 또 국민을 속일 겁니까? 그 다음에 김정은이가 핵실험을 다시 하면은 그때는 문재인 씨가 도대체 뭐라고 얘기할 거예요? 북한의 도발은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그 도발될 때마다 문재인 씨는 국민을 무엇로 속일 거냐 말이야. 한 번 속는 것은 우리 국민들이 속았지만은 두 번, 세 번 속는 것은 그것은 국민을 개돼지로 알기 때문이 아닙니까, 여러분? 이제는 절대로 용서하지 마시고 문재인과 싸워야 됩니다. 좌파 독재 정권하고 목숨을 걸고 싸워야 한단 말이에요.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알지 못하는 상황에서 대한민국은 사회주의로 민중민주주의로 공산화 길로 가는 거예요. 어제 대한애국당 동지들께서 광화문에 천막을 쳤어요. 박원순 씨가 이것은 불법행위이기 때문에 당장 천막 걷어라. 박원순 씨는 2017년 3월 10일 헌법재판소 앞에서 5분이 돌아가시고 9사람이 행방불명되는 거기에 주범이기 때문에 그런 말할 자격이 없는 거예요.
우리가 텐트를 친 것은 3월 10일 다섯 열사들의 내용을 알아야 되겠단 말이에요. 누군가는 사람이 5명 죽고 9명이 행방불명됐으면 누군가는 책임을 져야 될 거 아니에요. 그 첫 번째 책임이 박원순인데 감히 자기 잘못도 모르고 그런 말하면 되겠습니까, 여러분? 그 다음에 그 당시에 경찰청장, 그 당시에 서울경찰청장, 이제는 그 열사분들이 어떻게 돌아가셨는지 진상을 밝혀야 될 거 아니에요, 진상을! 애국 국민들은, 보수파 국민들은 그렇게 죽어도 그 죽음은 아무것도 아닌 겁니까, 여러분? 그것도 경찰에 의해서 그렇게 돌아가신 그분들은 아무것도 아닙니까? 어디 감히 박원순이가 자기가 잘못한 것도 모르고 텐트를 철거하라 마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텐트를 하나를 철거하면 두 개를 치겠습니다. 두 개를 철거하면 네 개를 치겠습니다. 네 개를 철거하면 여섯 개를 치겠습니다. 여덟 개를 철거하면 광화문 모든 광장에 텐트를 치겠습니다, 여러분. 대한애국당을 함부로 건드리지 마라. 박원순 같은 인간이 대한애국당을 이길 수는 없는 거예요. 분노하고 자기의 목숨을 걸고 대한민국의 진실을 밝히기 위하여 대한민국의 불의를 몰아내고 정의를 세우기 위하여 2년 이상을 싸우고 있는 대한애국당의 전사들이여, 두려워 말고 불의와의 싸움에서 반드시 이기자! 우리는 그렇게 태극기를 들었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123번째, 123차 동안 태극기를 놓지 않았습니다. 이제 그 거짓의 껍데기를 물리치고 불의의 뿌리들을 물리치고 진실을 되찾는 그날, 정의를 되찾는 그날, 우리는 정의를 되찾았다고 그렇게 환호할 겁니다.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하고 청와대로 다시 복귀시키는 것이, 그것이 자유민주주의를 다시 세우는 것이고 망해가는 대한민국을 기하는, 구하는 유일한 길이라는 것을 여러분에게 천명합니다. 동지들께서 그동안 이루어진 것은 정말 대단한 애국의 모습 여러분들이 해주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함께 싸우면 반드시 이길 수 있다. 우리가 함께 뭉치면 그 어떤 적이라도 반드시 이길 수 있다는 그러한 신념을 가지고 태극기의 깃발 아래 다 함께 투쟁하자. 여러분, 다들 일어나십시오.
이제 문재인 정권은 결정을 해야 됩니다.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지킬 것인지, 그러면은 그렇지 않으면은 한미동맹을 깨고 저 중국과 러시아와 북한 김정은 정권과 공산주의로 갈 것인가를 분명하게 밝혀야 됩니다. 그렇게 속이고 속이고 속이면서 대한민국 국민을 속일 수는 없는 겁니다, 여러분. 절대로 이제는 대한민국 국민들은 저 문재인 씨의 말에 속지 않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결기가, 여러분의 이 단합된 분노의 열기가 대한민국을 살릴 겁니다. 동지 여러분! 동지 여러분! 준비됐습니까? 광화문을 갈 준비가 됐습니까, 여러분? 가시밭길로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